안녕하십니까, 수호선생입니다. 미적분 제 세 번째 강의 레벨 3입니다. Level 2 잘 보고 오셨나요? 자, 이제 레벨 3는 총 3문제고요. 전부 극한과 관련된 형태예요. 그래서 이제 도형의 활용, 학생들이 상당히 불편해하는 부분이죠. 근데 시험엔 반드시 출제된다는 사실을 염두에 두고 다양한 도형의 형태를 좀 연습해 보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됩니다. 자, 1번 문제 볼게요. 그림과 같이 한 변의 길이가 2인 정사각형 ABC 내부에 선분 AB를 지름으로 하는 반원을 이렇게 걷고요. 반원 위에 호 P, 점 P에서, 그러니까 여기가 수직이라고 지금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P에서 P, B, A, B 여기를 세타라고 할 때 선분 AP와 A, 호 AP, 선분 AP와 호 AP로 둘러싸인 요 도형 F세타, 그리고 여기를 G세타라고 했을 때 넓이를 계산해줘 라고 지금 정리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두 가지지. 지금 요 부분의 넓이, 그 다음에 요 삼각형의 넓이인데, 자, 여기가 세타라고 하면 지금 요 각도 뭐가 됩니까? 왜냐, 여기가 직각삼각형이니까 요 부분이 2분의 파이 마이너스 세타, 그러니까 여기가 세타 이렇게 된 거야. 자, 그러면 G세타의 넓이는 너무나 간단하게 나온 것 같아. 자, 요 길이가 2잖아. 그치? 그러면 요 길이만 설명하면 되죠. 그러면 요 길이는 뭐라고 쓰면 될까? 2분의 BP가 사인 세타니까 이 BP의 길이, 선분 BP의 길이는 뭐가 돼요? 2 사인 세타 이렇게 설명할 수 있다. 자, 그러면 일단 G세타의 넓이부터 일단 쓰고 갑시다. G세타는 2분의 1 곱하기 두 변과 끼인 각 2 곱하기 2 사인 세타의 사인 세타 제곱 이렇게 돼서 2 사인 제곱 세타가 된 게 G세타입니다. 됐죠? 자, 그 다음에 이제 F세타를 계산할 겁니다. F세타는 지금 이 부채꼴의 일부분이잖아. 그러니까 원의 중심에서 이렇게 선을 그을 거예요. 자, 그래서 어떻게 할 거냐면 이 부채꼴의 넓이에서 이 삼각형의 넓이를 빼면 F세타가 나옵니다. 자, 근데 이 각도는 뭐죠? 원주각과 중심각 사이 관계에서 여기가 2세타니까, 자, 이 각도는 뭐가 돼? 파이 마이너스 2세타 이렇게 됩니다. 자, 1이고요. 자, 그러면 첫 번째 이제 F세타는 어떻게 구한다? F세타는 부채꼴의 넓이를 구해주세요. 그러면 2분의 1 곱하기 R제곱 세타 파이 마이너스 2세타. 자, 요게 부채꼴 전체 넓이죠. 그런 다음에 마이너스 뭐 할까요? 삼각형의 넓이를 구해봅시다. 2분의 1 곱하기 AB가 1이죠. 그 다음에 사인 파이 마이너스 2세타 이렇게 정리가 됩니다. 자, 요걸 조금 정리해보면 얘는 2분의 파이 마이너스 세타 이렇게 될 거고요. 자, 사인 파이 마이너스 2세타는 2사분면의 각이니까 얘는 그냥 사인 2세타죠. 그래서 마이너스 2분의 1 사인 2세타다 라고 이렇게 정리될 수 있습니다. 됐지요? 이제 식에다가 넣어봅시다. limit 세타가 0 플러스로 갈 때, 자, 쭉 긋고 G세타는 지금 2 사인 제곱 세타예요. 그래서 보기 편하게 2 사인 세타 사인 세타라고 얘기할 거고요. 여긴 세타 곱하기 2분의 파이 마이너스 F세타. 2분의 파이에서 얘를 빼면 이게 빠지면서 여기에 뭐가 남냐면 세타 플러스 2분의 1 사인 2세타만 남게 됩니다. 됐나요? 자, 여기까지 정리하셨으면 이제 얘기는 상당히 수월해지게 된 겁니다. 자, 이제 자세히 보시면 이 세타가 필요하고 여기 세타 이제 필요한 것들이 있죠. 그래서 이제 이걸 이렇게 정리해 볼 거예요. 세타가 0 플러스로 갈 때, 자, 여기 있는 세타를 끄집어내면 세타의 제곱이 되고요. 얘는 이렇게 돼. 1 더하기 사인 2세타가 되고 2는 원래 있었으니까 2세타. 자, 이렇게 되고요. 얘가 2 사인 세타 사인 세타 이렇게 딱 맞아 떨어지게 주죠. 자, 그러면 요 사인 두 개랑 제곱이랑 1에 수렴하고 요것도 1에 수렴하게 되죠. 자, 그럼 분모는 1이고 분자는 2가, 분자가 1 더하기 1이니까 분모가 2가 되고요. 분자도 2니까 이 극한은 1에 수렴한다. 그래서 정답은 1번이다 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자, 이제 두 번째 문제 볼게요. 그림과 같이 선분 AB를 지름으로 하는 반원이 있다. AB를 1대 3으로 외분하는 점이 뭐래요? P라고 했습니다. AB를 1대 3이래. 여기가 1이고요. 여기가 3이랍니다. 그 다음에 AB를 3대 5로 외분하는 점. AB를 3대 5로 외분하는 점이야. 그러면 이렇게 설명해 볼게. 이 원의 중심이 있잖아. 그치? 그러면 이 거리가 지금 1대 3이면 같아야 돼. 그러니까 요 길이, 요 길이, 요 길이가 지금 전부 같아야 됩니다. 그렇죠? 그 다음에 3대 5라고 했어. 그럼 여기가 3이고 이만큼이 5야. 맞지? 그럼 이 5가 두 칸 딱 맞아 떨어지니까 여기에 또 요렇게 이렇게 정리가 된 거야. 그러면 길이를 설명해 보면 이렇게 되는 거죠. 자, 요 길이가 R이고요. 요 길이도 R이고, 여기도 R이고, 여기도 R이고, 여기도 R 이렇게 됩니다. 됐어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접점이 달라지지. 당연히 요 점은 요렇게, 이렇게 수직이 될 거고요. 그 다음에 얘는 여기서 이렇게 수직이 되는 거죠. 서로 접점이 다릅니다. 자, 이것도 헷갈리지 않게 잘 구별하셔야 됩니다. 그렇죠? 자, 그런데 어쨌든 이런데 점 P를 지나고 반원에 접하는 접점을 Q, 점 P를 지나고 반원에 접하는 직선과 Q를 지나고 반원에 접하는 직선이 이루는 예각의 크기를 세타라고 할 때 사인 세타의 값을 설명해 줘 라고 얘기했습니다. 이해 가셨죠? 자, 그러면 이제 이게 어떤 그림이냐면, 자, 선생님 여기다가 그림을 좀 다르게 그려볼게요. 지금 이런 거야. 지금 이렇게 바닥이 이렇게 있으면 P가 지금 이렇게 지나가고 있죠? 그쵸? 그 다음에 Q가 어떻게 되니? 살짝 더 눕혀서 이렇게 가고 있는 거야. 자, 선생님이 너무 그림을 못 그렸는데 이렇게 좀 극단적으로 P가 이렇게 갔어. 그러면 Q가 이렇게 간 겁니다. 자, 그럼 이때 이 둘이 이루는 예각의 크기는 여기가 되는 거죠. 여기가 세타가 되는 겁니다. 근데 여기가 P고 여기가 Q니까 P가 이루는 각의 크기는 여기가 알파가 되는 거고요. 여기를 이렇게 베타라고 한번 놔봅시다. 그럼 이때 이들 사이에는 어떤 관계야? 세타와 베타를 더했을 때 알파가 되는 거야. 다시 말해서 세타는 알파 마이너스 베타의 값을 갖는다. 즉 사인 세타를 계산하라는 건 사인 알파 마이너스 베타를 계산하는 거니까 사인 알파 코사인 알파 사인 베타 코사인 베타를 여기서 찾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해가 가셨죠? 자, 그러면 이제 하나하나씩 볼까요? 먼저 알파부터 찾아볼게요. 자, 알파는 지금 여기서 요 삼각형입니다. 요 삼각형. 요렇게. 자, 요렇게 직각삼각형이에요. 그쵸? 자, 그러면 여기가 R입니다. 여기는 2R이고요. 그러니까 1대 2대 여기가 루트 3R입니다. 맞죠? 그리고 여기가 지금 알파가 되니까, 자, 그림 잘 보이시나요? 보이시나요? 자, 코사인 알파는 얼마야? 그러면 2R분의 루트 3R, 2분의 루트 3. 그 다음 사인 알파는 뭐냐면 2R분의 R이니까 2분의 1이다 라고 계산할 수 있습니다. 됐죠? 이제 베타 계산합니다. 베타는 요렇게 직각삼각형이에요. 자, 여기가 직각입니다. 여기가. 자, 요 총 거리가 지금 얼마냐면 4R이고요. 여기가 R입니다. 그럼 여기가 높이인데 얼마냐면 루트 15R 이렇게 되는 거야. 자, 여기가 베타입니다.
그러면 코사인 베타는 뭐가 돼? 4R분의 루트 15R. 그러니까 4분의 루트 15가 되고요. 사인 베타는 4R분의 R. 그러니까 4분의 1 이렇게 되는 거야. 이제 끝났죠? 요것만 정리하시면 됩니다. 사인 세타는 뭐가 됐다? 사인의 알파 마이너스 베타가 됐고, 자, 사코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2분의 1 곱하기 4분의 루트 15. 그지? 4분의 루트 15. 그 다음에 마이너스, 맞아요? 그 다음에 사코 코사 그랬으니까 2분의 루트 3, 2분의 루트 3, 그리고 4분의 1 이렇게 정리가 됩니다. 그럼 이때 이 값은 8분의 루트 15 마이너스 8분의 루트 10, 루트 3 이런 식으로 설명할 수 있겠죠. 그럼 문제에서는 루트 n 마이너스 루트 n의 mn이니까 지금 m 값은 15가 되고 n 값은 3이 되니까 정답은 18이 답이 되는 겁니다. 자, 그림만 혼란 헷갈리지 않으면 충분히 잘 계산할 수가 있습니다. 3번 볼게요. 그림과 같이 OA, OB가 1이고, 자, 그림이 좀 작아서 잘 보일지 모르겠네. 자, OA, OB가 1이래. 자, 여기가 1이고요. 지금 여기가 1인 직각 이등변 삼각형에서 AOB의 변, OA 위의 점. 자, OA 위의 점 P가 이렇게 있죠. P에 대하여 중심이 O이고 반지름의 길이가 OP인 원이 선분 OB의 연장선과 만나는 점을 Q라고 하자. 자, O를 지나고 PB와 평행인 직선이 호 PQ와 만나는 점, 여기를 R이라고 했고요. R을 지나고 OB와 평행인 직선이 새 선분 OA, OA, 그 다음에 PB, 그 다음에 AB와 만나는 점을 CDE라고 얘기했습니다. 이때 요각을 세타라고 했어요. 그랬을 때 지금 요 부분의 넓이 그리고 요 부분의 넓이를 F세타, G세타라고 했을 때 극한을 계산하는 거야. 자, 중요한 힌트는 이래. 여기가 세타고 여기가 1이고요. 지금 이렇게 지금 평행사변형이라는 겁니다. 맞죠? 자, 그럼 평행사변형이니까 지금 요 각도 세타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거고요. 이 DB의 길이랑 RO의 길이는 같고요. 그 다음에 RD의 길이와 OB의 길이는 같으니까 요 길이는 지금 1입니다. 됐죠? 자, 요 길이는 1이다 라는 것을 지금 뭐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자, 일단 F세타의 넓이를 구할 거고 그 다음에 G세타의 넓이를 순차적으로 계산할 건데 먼저 F세타부터 계산해 볼게요. 자, F세타는 이런 순서로 계산할 겁니다. 요렇게 부채꼴의 넓이를 구할 거고요. 그런 다음에 요 직각삼각형, 여기가 직각이죠. 요 직각삼각형의 넓이를 뺄 겁니다. 자, 부채꼴의 넓이를 계산하기 위해서는 지금 OP의 길이가 필요하고요. 요 끼인 각이 필요한데 요 끼인 각은 지금 2분의 파이 마이너스 세타입니다. 그렇죠. 자, OP의 길이는 어떻게 설명할 수 있을까? 선분 OP는 1분의 OP가 탄젠트 세타니까 OP는 탄젠트 세타가 되는 거야. 그럼 이 OP의 길이는 당연히 OR의 길이와 같겠죠. 그럼 이 OR의 길이는 다시 선분 DB의 길이와도 같습니다. 자, 그럼 일단 F세타의 넓이를 계산해 볼게요. F세타의 넓이는 부채꼴의 넓이 2분의 1 반지름 탄젠트 R제곱 세타 2분의 파이 마이너스 세타, 이게 부채꼴의 넓이고요. 그 다음에 마이너스 삼각형의 넓이를 계산할 겁니다. 자, 밑변 곱하기 높이 이렇게 하셔도 됩니다. 자, 잘 보세요. OR의 길이를 탄젠트, OP의 길이가 탄젠트니까 OR도 탄젠트죠. 그럼 보세요. OR분의 RC가 뭐가 돼? 코사인 세타가 되지. 그럼 OR분의 RC, 그러니까 OR이 탄젠트 세타죠. 그래서 탄젠트 세타분의 선분 RC가 코사인 세타가 되니까 선분 RC는 코사인 세타 탄젠트 세타가 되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얘는 뭐가 돼? 사인 세타인 거야. 코사인분의 사인이니까. 그치? 얘가 코사인 세타가 된 겁니다. 아, 사인 세타가 된 거고요. 자, 그 다음에 OC의 길이는 어떻게 계산할 수 있을까? OC의 길이는 OR분의 OC가 뭐가 돼요? 사인 세타가 돼. OR분의 OC가. 그럼 OC는 뭐가 되냐면 OR 곱하기 사인 세타인데 OR이 탄젠트 세타니까 사인 세타 곱하기 탄젠트 세타 이렇게 정리가 된 거예요. 자, 그러면 이제 요 삼각형의 넓이를 이렇게 하려고 밑변 곱하기 높이. 그럼 뭐가 될까? 2분의 1 곱하기 RC 곱하기 OC니까 2분의 1 곱하기 이렇게 계산돼서 얘는 2분의 1 곱하기 이렇게 돼요. 자, 계산을 편리하기 위해서 요렇게 두 개를 써볼게요. 탄젠트 제곱이 요 앞부분에도 있으니까 2분의 1 곱하기 두 개를 곱한 건 탄젠트 제곱 세타의 코사인 세타 사인 세타다 라고 이렇게 좀 정리해 보겠습니다. 그래서 얘를 정리해 보면 2분의 1 탄젠트 제곱 세타로 묶으면 얘가 2분의 파이 마이너스 세타 마이너스 코사인 세타 사인 세타라고 일단 F 세타를 정리했습니다. 자, 이제 G 세타를 정리할 건데 G 세타를 정리할 때, 자, 지금 요게 평행한 선이니까 여기가 세타면 여기도 세타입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요 DE의 길이를 계산할 거예요. 왜냐면 DB의 길이는 지금 RO의 길이와 같으니까 DB의 길이는 탄젠트 세타인 걸 알고 있어. 그래서 DE의 길이를 계산해서 G세타를 넓이를 계산할 겁니다. 그러면 이 DE의 길이를 계산하려면 어떻게 출발해야 되냐면, 자, 순서대로 이렇게 볼게요. 선분 DE를 계산하려면 이 DE라는 건 이 CE에서 CD의 길이를 빼야 됩니다. 맞죠? CE에서 CD의 길이를 빼야 돼. 근데 이 CE의 길이라는 것은 또 이렇게 삼각형을 보면, 자, 이렇게 삼각형을 한번 볼까요? 자, 이게 무슨 삼각형이죠? 직각 이등변 삼각형입니다. 자, 그러니까 여기가 45도고 45도니까 이 CE라는 길이는 AC의 길이와 같고 AC의 길이는 OA에서 OC의 길이를 빼는 거야. 그러니까 얘를 OA 1 마이너스 OC의 길이라고 놓고 마이너스 CD 이렇게 계산해야죠. 그러면 일단 우리가 OC의 길이를 계산했어. 사인 세타 탄젠트 세타라고. 그러면 얘는 1 마이너스 사인 세타 탄젠트 세타에 마이너스 선분 CD 이렇게 정리가 된 거예요. 자, 그러면 이 CD를 또 계산하려면 뭘 알아야 되냐면 요렇게 삼각형에서, 자, 요렇게 삼각형에서 보세요. 자, 여기가 세타면 얘는 2분의 파이 마이너스 세타예요. 2분의 파이 마이너스 세타. 그러니까 탄젠트 2분의 파이 마이너스 세타가 지금 CP분의 CD가 돼서 내가 찾는 CD는 CP 곱하기 탄젠트 2분의 파이 마이너스 세타, 탄젠트 세타분의 1 이렇게 정리가 될 수 있어요. 그렇죠? 그럼 이제 CP의 길이는 어떻게 계산해? OP의 길이에서 OC의 길이를 빼야 되는 거야. 그러니까 OP의 길이에서 OC의 길이를 빼는 거란 말이야. 그러면 CP의 길이는 탄젠트 세타에서 마이너스 사인 세타 탄젠트 세타를 하고 여기서 이걸 탄젠트 세타분의 1로 나눈 거야. 그러니까 이 CD의 길이는 1 마이너스 사인 세타다 라고 정의할 수 있습니다. 계산이 좀 복잡하죠? 그래서 요 값은 1 마이너스 사인 세타다 라고 설명할 수 있겠네요. 자, 그러면 D의 길이는 정리해보면 마이너스 1 플러스 1 없어질 것이고 사인 세타 마이너스 사인 세타 탄젠트 세타니까 사인 세타에 1 마이너스 탄젠트 세타. 자, 요게 DE의 길이가 됩니다. 자, 됐나요? 그럼 이제 정리해 봅시다. G 세타는 삼각형 2분의 1 곱하기 DB가 탄젠트 세타였죠? 탄젠트 세타 곱하기 뭐가 됐어? 사인 세타의 1 마이너스 탄젠트 세타다 라고 이렇게 설명해 볼 수 있습니다. 됐나요? 자, 이제 사인 G세타, F세타를 전부 계산했으니까 자, 요 극한값을 계산하시기만 하면 됩니다. 됐죠?
됐나요? 자, 요걸 이제 정리를 우리가 잘 할 수 있나라고 하면 돼요. 자, 여기서 선생님이 사인 세타를 한 번 더 안 곱했네. 그치? 왜냐면 2분의 1 곱하기 AB 끼인각 사인 세타니까 이렇게 제곱 이렇게 됐습니다. 됐죠? 자, 이제 그러면 선생님이 이제 이 풀이들을 좀 지우고 옆에다가 다시 정리를 해볼게요. 자, 얘를 이렇게 줄여놓고 이제 이 극한값을 우리가 구해봅시다. 자, limit 세타가 0 플러스로 갈 때 이제 G세타는 2분의 1 탄젠트 세타에 사인 제곱 세타 그리고 1 마이너스 탄젠트 세타 이렇게 정리가 되는 거고요. F세타는 2분의 1 탄젠트 제곱 세타 그 다음에 뭐가 되죠? 2분의 파이 마이너스 세타 마이너스 코사인 세타 사인 세타. 자, 이렇게 정리가 됩니다. 됐죠? 자, 요 극한값을 계산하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씩 소거해 볼까요? 2분의 1, 2분의 1 이렇게 없어지죠? 됐나요? 자, 그 다음에 여기 탄젠트 세타가 하나 있습니다. 탄젠트 세타랑 요거 하나 없어졌을 거고요. 됐죠? 그 다음에 여기에 세타의 제곱이 필요하지. 그리고 여기에는 세타가 필요합니다. 그러면 여기에 세타가 하나 남았어요. 됐죠? 자, 그러면 또 이 값도 이렇게 이렇게 돼서 소거가 되겠지요. 됐나요? 자, 그러면 이제 뭐가 남죠? 남는 것을 우리가 이제 한번 찾아볼까요? 자, 요거는 이제 정리해보면 식이 좀 복잡하니까, 그래서 선생님이 요걸 빼먹었는데 여기가 세타니까, 자, 여기 세타가 요렇게 있죠. 그럼 또 여기서 세타와 세타가 요렇게 소거되니까 지금 전부 다 사라진 거야. 그러면 이제 정리가 다 끝났어. 자, 이제 세타가 0으로 갈 때 얘는 어떻게 돼요? 1로 다가갈 것이고, 자, 0으로 가면 이제 요게 0이 되는 거잖아. 그치? 그러니까 세타가 0으로 가면 요 값은 2분의 파이로 다가갈 테니 이제 이것의 극한값은 2분의 파이다 라고 설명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정답은 4번이 됩니다. 자, 이제 F세타와 G세타를 계산하는 게 선생님은 이런 방식으로 했는데 다른 방식이 충분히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좀 더 간단한 방식을 찾으셔서 하셔도 되고요. 다른 변의 길이를 좀 다양하게 계산하는 연습을 하기 위해서 좀 복잡하더라도 이렇게 해보시는 것도 좋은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가 레벨 3의 풀이였습니다.